요엘서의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록자는 요엘이며 기록 시기는 주전 810년경입니다. 성격은 예언서이며 수신자는 남왕국 유다 백성입니다. 요엘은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다를 뜻합니다. 참된 부흥이 회개에 기초하고 있음을 알았던 요엘은 찢어지는 아픔을 안고 이스라엘의 부흥을 외쳤습니다. 요엘은 이 짧은 글에서 모세 오경을 무려 25회나 언급하며 특별히 요한계시록 6장 12절에서 14절과 관련 있는 것을 예언했습니다. 주제는 주의 날의 심판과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임할 복입니다. 목적은 요엘 선지자가 말하는 메뚜기 재앙은 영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장차 이방 민족에게 박해를 당할 것을 뜻하지만 마지막에 회복되는 축복을 받을 때 주의 날이 임할 것이라는 중요한 상징적 예언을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핵심장은 2장이며 주의 날입니다. 핵심절은 주가 말하노니 그러므로 이제라도 너희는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며 내게로 돌이키라. 2장 12절입니다. 핵심 단어는 회개하라입니다. 핵심구는 주의 날입니다. 요엘서의 그리스도는 주 너희의 하나님 2장 23절입니다. 요엘서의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선지자 요엘은 이 책을 BC 885년에서 865년쯤에 기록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요엘서의 예언에 있어서 가장 놀라운 점은 요엘이 예루살렘에 있는 어떤 왕도 언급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요엘은 요아스나 웃시야의 통치기간 동안 예언했을 것입니다. 요엘은 남쪽의 유다와 베냐민 지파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임이 확실합니다. 한편 요엘의 몇 가지 말은 고전적인 말로 남아있고 후세에 큰 영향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에게 내리리라는 말씀은 그 후 600년 갈릴리의 어부 베드로가 새로운 확신의 사람이 되어 3천여 명 앞에서 힘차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인용한 유명한 말이었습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6장 12절에서 14절을 말씀하는 것으로 7년 대환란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환란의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엘서의 중점은 메뚜기 재앙과 다가올 주의 날입니다. 메뚜기 재앙은 적의 침략으로부터 가난과 궁핍함을 그 실체로 증명하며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에 대하여 알려주는 것입니다. 즉, 메뚜기와 자벌레와 풀쐐기와 모충은 과거 이집트에게 메뚜기로 벌을 내리셨던 하나님께서 배교한 이스라엘에게 벌을 내리시는 하나님께서 내리신 군대인 것입니다. 주의 날이 닥쳐온다는 사상은 이스라엘 역사의 초기에 있어서는 승리와 번영을 의미하던 것을 아모스 이후 심판과 파괴의 무서운 날로 전해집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나타내었던 곤충들의 재앙은 장차 다가올 주의 날에 베일을 벗기는 계기가 되거니와 그 날은 이방인들에게 심판이 내려지고 이스라엘에게는 복이 내려지는 두 가지 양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인들은 모든 일이 다의 주의 섭리 아래에 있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얻을 수 없을 정도로 재앙이 심한 것은 하나님과 백성들의 관계가 악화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요엘서를 분석하겠습니다. 1. 주의 날을 예표적으로 예언함. 1장 1절에서 20절. 첫 번째, 예언자가 소개됨. 1장 1절. 두 번째, 전무한 메뚜기 재앙을 묘사함. 1장 2절에서 7절. 세 번째, 환난 중에 있는 백성에게 회개하고 기도하라고 권면함. 1장 8절에서 20절. 2. 주의 날을 예언함. 2장 1절에서 32절. 첫 번째, 침략하는 북쪽 군대. 2장 1절에서 10절. 두 번째, 아마겟돈의 주의 군대. 2장 11절. 세 번째, 그 땅 남은 자의 회개. 2장 12절에서 17절. 네 번째, 남은 자에게 주께서 응하심. 2장 18절에서 29절. 다섯 번째, 주의 날 전에 있을 표적. 2장 30절에서 32절입니다.
3. 이방 국가들을 심판할 것을 예언함. 3장 1절에서 16절. 첫 번째, 회복된 이스라엘. 3장 1절. 두 번째, 심판받은 민족들. 3장 2절에서 3절. 세 번째, 투로와 시돈과 필리스티아를 특별히 정죄함. 3장 4절에서 8절. 네 번째, 민족들에게 전쟁과 심판을 명함. 3장 9절에서 16절. 4. 심히 복받을 나라에 대한 예언. 3장 17절에서 21절. 첫 번째, 예루살렘의 존귀. 3장 17절. 두 번째, 유다의 번성. 3장 18절. 세 번째, 이집트와 에돔의 황폐. 3장 19절. 4. 예루살렘의 존귀를 설명함. 3장 20절에서 21절.